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BIT 자체가 그러니까 업데이트도 구간으로 하고 query도 구간으로 주면 진짜 그 특정 구간을 업데이트를 해버려야 되잖아요. 진짜 업데이트를 해버려야 돼요. 이것처럼 이런 식으로요. left에서 right까지 계속 값을 진짜로 add를 해줘야 되거든요. 구간에. 이렇게 하면 너무 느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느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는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렇게는 할 수가 없죠. 구간을 계속 업데이트 할 거라면 구간의 업데이트와 구간의 sum을 구하는 거를 동시에 할 때는 그럼 BIT를 쓸 수 없다는 문제가 되죠. 그러나 약간의 trick을 쓰면 가능하다. BIT를 두 개 쓰면 된다. 어떻게 쓰는 거냐. 일단 그랬을 때의 특성을 한번 보자는 거죠. BIT가. 예를 들면 X부터 이 뒤로 무한대로 그냥 펼쳐져 있다고 합시다. 이 X부터 그 어떤 N까지 쭉 펼쳐진 값이 전부 다 D 값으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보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sum은 계속 지속적으로 증가합니다. 기울기가 D가 되는 거죠. 기울기가 D. 예? 이거 간단한 수학이잖아요. 그죠? 직선이 되잖아요. 직선. 그죠? sum이 여기서 D, 여기는 2D, 여기는 3D, 여기는 4D, 여기는 5D, 6D 이렇게 될 거잖아요. 여기 위치에서. 그래서 이 sum의 값을 y좌표로 놓고 이 그 인덱스를 x좌표로 놓으면 이 예를 들면 x부터 x 위치부터예요. x 위치부터 쭉 d 값을 업데이트를 한다고 그러면 x에서는 d, 그 다음에는 여기는 2d, 여기는 3d, 여기는 4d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d 그 직선이 나오는 거죠. 쭉 올라가는. 그런데 만일에 left에서 right라고 하는 범위를 주고 이 범위만 d를 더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left 바로 앞쪽 좌표에서부터 출발하는 직선이 나오는 거죠. 쭉 올라가다가 R인 위치에 딱 오면은 이 뒤는 업데이트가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수평으로 가는 직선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left에서 right까지 업데이트하면 left 바로 직전부터 출발해서 쭉 올라가다가 right에서 꺾이는 직선이 나오는 거죠. 예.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기 구간은 기울기가 D, 기울기가 D인 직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은 이쪽은 기울기가 0인 직선이 되는 거죠. 이 앞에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left에서 right까지만 더한다면 그렇다는 거죠. 이런 특성을 이용하는 겁니다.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서 쓰는 거죠. 예를 들어 봅시다. 아까 말한 이렇게 쭉 뻗어나가는 x 위치부터 바꾼다 그러면은 이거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y는 여기는 d니까 dx 플러스 뭔가가 될 거예요. 기울기가 d니까요. X 앞에 있는 게 기울기잖아요, 원래가. 그리고 이 뒤에 나오는 이 숫자가 필요해요. 이게 이제 y절편이라고 하죠. Y에서 어디서 만나느냐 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기울기는 d이고 직선의 방정식이 기울기는 d가 되고 여기 만나는 지점이 어딘지 이는 모르겠지만 그게 y절편이 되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여기 부분의 직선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기울기가 0이고 y절편도 0인 b도 0인 이런 구간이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x부터는 기울기가 d이고 계산해보면 1-x 곱하기 d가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 위치잖아요. 여기 위치. 이 위치가 뭐예요? X-1이거든요. 그럼 이 밑에는 얼만큼 내려가야 되냐면은 마이너스 x-1 d만큼 내려가는 거죠. D인 직선에서 거꾸로 반대 방향으로 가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d인 직선하고 똑같아지는 거잖아요. 이쪽 방향으로 갈 때는. 그래서 밑으로 파고 들어가는데 x-1 여기만큼이 여기까지의 거리가 x-1이니까 실제로 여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x-1 d가 돼요. 근데 이 마이너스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1-x가 되고 d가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요걸 나타내는 거죠. 예. 1-x 곱하기 d가 y절편이 된다는 겁니다. 요 특성을 이용해 가지고 구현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left에서 right 어떤 구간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이 구간은 알겠죠? left가 이제 L이니까, left가 L이니까 1-L 곱하기 D가 돼요. Y절편이니까요. 그죠? Y절편은. 기울기가 당연히 D인 거고. 그럼 여기서는 뭐가 돼야 되냐면 A는 0이 되고 B는 R-L 플러스 1 곱하기 D가 돼요. 왜냐면 이게 뭐 여기죠, 뭐 여기. 여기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여기. 여기 위치가 얼마냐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 위치잖아요. 여기 거리. 그죠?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L 빼기 1까지 여기 거리가 돼요. 여기 거리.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아니고요. L 앞에서부터 출발하잖아요, 직선이. 그러니까 L 앞에서부터 출발해서 R까지니까 R-L 플러스 1 곱하기 D만 위치만큼 나오는 거죠. 여기가 그러니까 R-L 플러스 1 D라는 거예요. 여기 위치가. 그런 직선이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 직선을 만들어주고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이 직선을 만들어주고 여기서부터는 이 직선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직선을 어떻게 만들어줄 거냐는 거죠. 이 직선은 알겠어요. 이 직선은 알겠어요. 그럼 이 직선 어떻게 만들어주죠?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가는 직선을 만들어주면 돼요.
왜냐면 무슨 소리냐면 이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직선을 만드는데 무한히 뻗어가는 직선 하나를 만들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서부터는 꺾인 직선이 아니라 계속 뻗어가는 직선이에요. 직선이 여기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끝까지 뻗어나가는 직선 하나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방향으로. 그러면 여기서는 이 두 개가 상쇄돼 가지고 옆으로 수평으로 이동하는 직선이 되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옆으로 이동하는 수평의 직선을 어떻게 만들어주냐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올라가는 이 직선하고 이 끝 지점부터 출발하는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인 마이너스 d로 내려가는 직선을 하나 더 만들어주면 여기서부터는 이 R을 넘어가는 이 뒤쪽 부분부터는 이 두 개가 상쇄돼 가지고 0이 된다는 거죠. 예. 이 직선 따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부터 쫓아 올라가는 직선, 요 직선 하나하고 요걸 넣어줄 때 밑으로 내려가는 직선을 하나 더 만들어줘서 요 뒷부분부터는 상쇄시켜주는 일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나요? 만일에 여기 어떤 특정 위치에 값을 알고 싶어요. 여기까지의 sum을 알고 싶어요. 그러니까 0부터 여기까지 이 위치까지 알고 싶어요. 그럼 여기서 있는 지금 이 y 좌표 자체가 sum이니까 여기 x에 있는 해당하는 여기 값을 읽어버리면 되잖아요. 이 값을 읽어드릴 때 이 직선의 방정식을 풀어서 구해서 이때 a와 b만 알면 이 직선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그때 값을 읽어가지고 처리를 하면 그 구간의 값이 나온다. 0에서부터 x까지의 sum이 나온다는 거예요. 잘 이해 안 되시면 이거 반복해서 재생해 보시면서 반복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재밌는 테크닉이고 실제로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BIT 두 개를 사용하면 구간 업데이트를 O log n에 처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걸 그대로 구현합니다. mul FT, Fenwick tree라고 여기는 표현했는데요. 상관없습니다. 이름은 뭐 binary index tree라고 하시든 Fenwick tree라고 하든 상관없으니까. Add는 뭐냐면 요거는 A를 말하는 거예요. A X 플러스 B였잖아요. 요거는 A를 나타내고 요거는 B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구간에서의 A, 예, 여기서부터 A, 그 다음에 이 안에서는 다 A가 똑같을 거잖아요. 예, A, 그 다음에 어떤 특정 구간에서는 B, 어떤 특정 구간에서의 B, 이 두 가지를 값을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어떤 특정 위치에서의 B를 유지하고 있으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복구해낼 수 있고 그때 위치에 있는 값을 딱 읽으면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값을 x에다가 델타를 추가해라. 이 range add의 operation은 뭐냐면 여기 위치부터는 어떤 특정 x 위치부터는 다 델타를 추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sum은 계속 요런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요게 기본 operation인 거예요. 그죠? 요거 기본 operation이에요. 요거는 앞에서도 설명했잖아요. 그래서 그 위치가 되면 d 기울기 넣고 그 다음에 y절편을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 기울기, 예, 그 다음에 이게 델타가 이제 그 기울기가 되는 거죠. D가. 그리고 델타 곱하기 1-x를 하면 y절편이 되는 거죠. 그 값을 넣어놓는 겁니다. 그 operation을 하면 그러니까 이 x 위치에서부터 쫙 증가해서 올라가는 sum이 증가해서 올라가는 이 그래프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range sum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하고 있나요? 아까도 봤던 것처럼 x 위치에서 쫙 증가하는 그래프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요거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는 그래프라고 했잖아요. 반대로 반대 방향의 그 그래프를 하나 만들어주면 right 이후부터는 D를 더해주지 않은, 그래서 L과 R 사이에 left와 right 사이에만 더해주는 그런 연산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간단한 연산으로 특정 left에서 right까지 sum을 O log n에 처리할 수 있도록 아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연산이 됐어요. 그리고 sum은 어떻게 구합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복구해 놓으면 되죠. 이게 mult가 뭐라고 했어요? A라고 했죠. 그 특정 X 위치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 값을 구하고 y절편을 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range sum은 어떻게 했어요? sum의 right에서 sum의 left 마이너스 1을 빼주면 된다. 그렇죠? 간단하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만일에 내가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고요. 여기 left와 right를 업데이트 했는데 내가 또 중복해서 left 2, right 2도 이렇게 업데이트를 구간 업데이트를 또 이렇게 더했어요. 여기까지는 D1으로 업데이트를 했고 여기까지는 D2로 업데이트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되나요? 네, D1x 플러스 y절편이 나오겠죠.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직선은요, D2x 플러스 y절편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근데 직선의 방정식은 더하면 어떻게 돼요? D1 플러스 D2 x 이렇게 돼서 y절편도 두 개가 이렇게 더해지잖아요. 이 더하는 게 뭐예요? 지금 Fenwick tree가 바로 BIT, binary index tree가 이 덧셈을 위한 거잖아요. sum을 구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sum을 계속 하는 이유, sum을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예, 이렇게 sum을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진짜로 이 두 개 이 구간에는 sum이 이루어지고 여기서부터 원래대로 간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올라가야 될 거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예를 들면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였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돼서 여기 가서 이렇게 꺾어지고 여기서는 여기서 이렇게 꺾어지는 그래프였다면 요 겹치는 요 구간 있잖아요. 요 구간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게 오다가 요 겹치는 구간만 기울기가 더 가파르게 올라가다가 다시 여기서부터 요 그래프의 기울기대로 다시 왔다가 다시 이렇게 꺾이게 된다는 거예요. Sum이 동작을 한다는 겁니다. 네. 기울기와 절편이 sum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구간에 겹쳐서 업데이트가 계속 일어나도 이 그래프들이 직선이 계속 그 sum이 일어나는 구간에 맞게 계속 업데이트가 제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보시면, 이 자료 구조 가지고 한번 실험해 보시면 중첩돼서 업데이트가 일어나도 업데이트가 정확하게 일어나고 어떤 포인트의 sum을 또는 어떤 range의 sum을 구할 때도 빠르게 계산할 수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자료 구조니까 한번 알아두시면 나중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일이 있을 겁니다. 예, 알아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PS 하시는 분들은 이미 대부분 다 알고 있는 테크닉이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모르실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는 2D array로 확장했을 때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1D는 마무리하고요. 2D에 관련돼서는 또 정리되는 대로 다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